쉬운 거니까 그냥 후딱 할게, 얘들아. 다음 그림에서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인데 여기 지금 둘러싸인 부분이 색칠되어 있지. 그럼 얘들아, 이렇게 휘어져 있는 면적은 너희 당연히 못 구하니까 오려 붙이기 하라는 소리야. 근데 너희 지금 사실 그냥 직관적으로 될 것 같은 걸로 하면 되는데 이론적 근거가 필요하기는 해. 지금 이거 뚝 잘라다가 여기다 붙으면 딱 이렇게 이어 붙을 거 아니야. 뭐 그렇게 문제를 푸는 건데 사실 조금 자세히 선생님 설명해 보면 얘들아, 이 부분의 관계식이 y는 루트 x고 이 부분의 관계식은 y는 x제곱이잖아. 근데 지금 얘 역함수 구하면은 어, 역함수 구해서 생각해보면 이거 역함수 구하면 뭐야, 얘들아? 이거지. Y는 루트 x 역함수 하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 포물선에 얘의 반대쪽 반쪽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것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휘어진 정도랑 여기서 여기까지 휘어진 정도가 똑같을 텐데, 그래서 역함수적인 관계 때문에 여기 휘어진 정도랑 여기 휘어진 정도가 똑같이 되는 거야. 근데 확인은 해야 돼, 얘들아. 여기서 사실 안 해도 달라질 이유가 없긴 한데 네 칸, 두 칸이잖아. 그럼 여기서 보면은 네 칸, 두 칸이지 지금. 그러니까 여기 휘어진 정도랑 여기 휘어진 정도가 같기 때문에 여기 색칠한 거 여기다가 딱 떼어 붙이면 여기 이쁘게 딱 들어맞는 거야. 그러니까 이론적 근거는 그거야. 근데 그냥 선생님 쉽게 하면 그냥 잘라 오려 붙이면 되는데 다양하게 오려 붙일 수 있는데 뭐 이렇게 컷하는 책들도 있고 한데 나는 그냥 이제 여기 전체를 떼다가 여기다 붙일게. 그러면 여기 비어있다라는 거 조심해. 여기 이렇게 비어있으니까 이 모습과 얘들아 이 모습 자체가 똑같을 거니까 이 모습은 여기서 이렇게 조금 잘리겠지. 그래서 이 부분과 여기 부분이 넓이가 동일해. 그래서 최종적으로 우리는 뭘 구하면 되냐면 이 넓이를 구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넓이를. 그럼 이 넓이 구해보면 여기 빈 거 조심해 얘들아. 너 이런 것 때문에 틀리는 거야. 문제 자체는 쉬운데. 계산해보면 사다리꼴에서 여기 좀 빼자. 그러면 여점을 좀 찾고 싶어. 여기 대응하는 수를. 그럼 여기서 x에 0 넣어서 찾으면 되겠지. x에 0 넣으면 0,3분의 10이니까 여기 대응하는 수가 3분의 10이고 여기 대응하는 수는 4니까 이 길이는 3분의 2가 될 테고 여기 길이도 3분의 2가 돼. 합동일 테니까. 자, 그래서 뭐 전체 넓이는 2분의 1 사다리꼴 넓이 먼저 구할게. 아랫변, 윗변. 이 길이 3분의 10, 더하기 윗변의 길이 2 곱하기 높이, 높이가 4 에서 이 삼각형 넓이 빼면 되겠죠? 2분의 1, 밑변 3분의 2, 높이는 이 길이 2 해가지고 그냥 계산하시면 돼요. 여기 빈 부분 좀 까먹지 말고 오려 붙이기 하면서 뭐 잘못 오려 붙이지 않게 잘 생각하면 되고, 어떤 책들은 이렇게 비스듬히 자르는 책들도 조금 많아. 근데 지금 선생님은 이렇게 할게. 문제에 따라서는 이렇게 자르는 게 쉬울 때도 있어요. 다시 한번 풀어보고 쭉쭉 풀어. 2번도 풀어.